안녕하세요. Real Swimming 실전 수영입니다. 오늘 배울 배영의 핵심 내용을 초반에 짚고 넘어가 볼 텐데요. 배영만 하면 물 먹는 분들, 가라앉는 분들은 이걸 더 연습하고 오셔야 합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배영은 기본적인 발차기가 돼야 된다입니다. 발차기가 잘 되지 않는 상태에서 streamline, 즉 수평 자세가 유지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팔을 가져다 붙인다 한들 수영장 물만 다 먹게 되죠. 그래서 배영 발차기를 빠르게 차서 몸을 띄우는 게 아니라 천천히 발등과 정강이로 아래에서 위로 물을 밀어낸다는 느낌을 주며 느리게 하나 둘 하나 둘 찼을 때 가라앉지 않고 편안하게 유지할 수 있다면 그때 팔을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이후 영상은 팔 돌리기를 하지 않아도 배영 발차기를 충분히 연습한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배영 발차기가 잘 안 된다면 전 영상을 좀 더 참고해보고 오셔도 좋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 오늘은 배영 팔 돌리기의 기본 원리 및 물 먹지 않는 호흡 방법과 많은 분들이 강습 중에 틀리는 경우를 소개해드리려 하니 내가 이렇게 하지는 않았는지 한 번 더 체크해보시고 이쁜 배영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배영 팔 동작의 기본 원리입니다. 차렷 자세에서 손목을 돌려 새끼손가락이 올라가게 일직선으로 팔을 곧게 올려주시고요. 귀 뒤까지만 팔을 올려주신 뒤 몸통 옆라인 따라 일직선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머리와 몸통은 움직이지 않고 팔을 던질 때 세게 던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다음은 킥판 모서리 잡고 배영을 진행해 볼 텐데요. 아까 말한 머리와 몸통을 고정한 상태에서 팔을 뒤로 던질 때 애기 내려놓듯이 살살 물에 내려놓으시며 천천히 발차기와 함께 동작을 진행해 보도록 합니다. 쉬워졌다면 난이도를 올려서 헬퍼만 몸통 앞에 착용해 주시고 앞서 배운 모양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아직 장비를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발차기와 팔돌리기를 멀티로 연습해본다 생각하시고 중간중간 멈추더라도 가라앉지 않으니 차분하게 진행해 보도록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장비 없이 배영을 진행해 볼 텐데요. 한 팔씩 차분하게 팔을 던져주며 발을 일정하게 차주시면 되고요. 이게 이 단계가 말이 쉽지 실제 보면 몸통이 가라앉고 역주행해서 다른 사람이랑 머리 부딪히고 서로 멱살 잡고 수영장 물 내가 다 먹어서 갈아주는 것 같고 물값 내고 가야 될 것 같고 정신이 없을 텐데, 자, 이유를 상상해 봅시다. 가라앉는 느낌이 드니 발을 빨리 차야지. 이러면 몸에 힘이 들어가면서 수평이 깨져 얼굴은 더 잠기고, 그러면 팔을 빠르게 던져서 띄워야 한다 생각하고 세게 던지면 이런 경우 영상과 같이 승모근과 머리의 움직임이 개입되어 물을 또 다 먹는 일이 발생하고요. 아까 말했던 핵심이 여기서 다 나온 겁니다. 발차기, 즉 배영 발차기를 편안하게 느리게 찰 수 없다면 앞서 말씀드린 동작을 반복하여 물만 먹고 고생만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단계가 어려우신 분들은 무리하게 팔을 돌리려 하지 말고 편안한 배영 발차기가 나올 수 있도록 충분히 연습을 하고 오도록 합니다. 다음은 배영 팔 교차 동작으로 streamline, 즉 수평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물속에서 팔을 당길 때 반대 팔을 올려주시면 되시고요. 기본적인 배영 팔 모양에서 교차하는 타이밍만 맞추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가르쳐드리는 회원님들이 가장 많이 틀리는 유형들을 뽑아왔습니다. 첫 번째는 팔을 돌릴 때 머리 고정이 안 돼 있어서 역주행을 하는 경우인데, 수영장마다 환경이 다르지만 배영할 때 천장을 보고 나만의 기준선을 만들어 그 기준으로 나아간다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사람 몸은 오른손잡이면 오른쪽이 왼쪽에 반해 더 발달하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몸이 비대칭인데요. 쉽게 눈 감고 걸으면 나도 모르게 옆으로 걷는 것처럼 배영할 때도 기준선 없이 수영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옆으로 빠지게 되는 거죠. 다음은 배영할 때 정상적으로 진행하는 것 같은데 물만 튀면 물을 먹는 경우인데요. 이건 팔을 던질 때마다 음, 파, 후 숨을 멈춰야 하는데 음, 파까지 진행을 잘 해놓고 중간에 얼굴이 나와 있다고 코로 들이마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타이밍 안 좋게 옆 레인에서 접영이나 스타트를 해서 물보라가 오게 되면 다 먹게 되는 거죠. 이래서 음, 파 진행 후 숨을 멈춰서 추가적인 물보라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배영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배영은 특히 남성분들이 많이들 어려워하시는데 여성분들에 비해 골격근량이 높고 체중이 있어 가라앉다 보니 아까 설명드린 부작용들이 참 많으실 겁니다. 내 몸이 잘 뜨지 않는 편이라면 배영 속도에 대한 조바심을 내려놓고 아까 말한 배영 발차기로 편안한 발차기를 먼저 만들어낸 뒤 차분하게 팔을 하나하나 추가하신다면 편안한 배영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이상 실전 수영이었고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댓글 남겨주시면 언제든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